둘, 셋. Everyone say to us. 안녕하세요, 우아입니다. 우아의 나나,
우연입니다. 내가 아직도 우연이로 보이니?
<laughs> 저는 이 순간을 너무너무 기다렸어요.
네. 왜요?
제가 또 공포 매니아잖아요.
알죠.
그래서 이 게임이 지금 가장 기대되고 가장 떨리는 순간이에요.
그와 반대로 저는 너무나 겁쟁이라서 다른 의미로 너무 떨리, 떨리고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네. 방콕 겜성! 방에서 콕 박혀 게임하는 사람들을 위한 우아의 게임 리뷰.
중간중간 미션을 통해 one shot을 확보하라.
두 사람 중 더 많은 분량을 확보할 사람은 누구일까? 아, 진짜요?
이건 진짜 완전
카드 랜덤이다. 어.
그러면 네.
왼쪽 거? 오케이. 하나, 둘, 셋.
짠!
어? 세 장이에요.
오잉? 두 장 갖고 있네?
분명 있으실 때는 두 장이었는데 왜?
무서워, 소름!
납량 특집이어서 귀신이 갖다 줬나 보다.
네.
하나, 둘, 셋.
짠! 왜요?
아! 잠깐만요.
왜요?
더 할게요.
그래, 오케이, 오케이. 이것도 럭키다, 럭키.
아, 괜찮아요. 아니요, 동생한테 이럴 순 없죠. 제가 너무 구질구질해 보일 것 같아요.
도둑이야, 도둑! 도둑이 되어 초자연적인 존재들을 피해 다니며 돈주머니를 모아보는 일 인칭 호러 모바일 게임 아이즈 더 호러. 정교한 맵과 쓰리디 그래픽이 주는 공포 속에서 저희 오늘 괜찮겠죠? 응. 어, 저희가 비명을 지를 수도 있는데요.
아, 잔인해요.
그렇구나.
네, 우연이는 배스킨라빈스의 아몬드 봉봉, 그리고 저는 명랑 핫도그의 감자 모짜 핫도그 두 개라고 적었습니다.
두 개.
와!
어떡해. 저택에 있는 악령 크라슈.
오! 머리만 떠다녀요. 어, 우리 뭔가 소리 지를 것 같아.
어떡해, 나 너무 무서워.
어어어, 뭔가 조금 차분해져야 돼.
어, 돈주머니 찾았어, 하나. 아, 이거 스무 개를 찾으면 이기는 거네.
응.
아, 그래. 그럼 돈주머니 찾으러 다, 다니자.
어. 아, 누구 온 것 같아. 누구 온 것 같은데? 뒤 한번 돌아봐봐.
어, 이거 무슨 소리야?
와, 사운드가 너무 리얼하다.
전 못할 것 같습니다.
아니, 아니야, 괜찮아.
포기.
어.
언니, 나 너무 무서워.
어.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오.
별로 안 무서운데?
<laughs>
<laughs>
부활하자.
부활했어.
아니, 이거 그럼 귀신 오면 어떻게 막아야 되지?
도망쳐야 돼, 도망쳐야 돼.
여기, 여기. 어.
돈주머니 여기 있다. 챙겨, 챙겨.
변기?
아싸.
우와, 대박.
나 잘한다.
그리고 또 나올 것 같은데? 곧 전화 받아야 되나?
뭐야, 전화가 와, 전화가 와. 전화가 어디 있는데? 여기 손자국 있어.
몰입감 장난 아니다.
음, 그니까.
갑자기 나진 않지 않을까?
어, 왜 천둥이 쳐 또 저기 밖에.
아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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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
음. 왜, 왜, 왜?
숨 쉬는 소리까지 다 들려.
왜, 왜, 왜? 그니까. 어, 잠깐만, 눈, 눈, 눈 찾았어. 네가 필요했었어. 왜 오지 않았던?
어, 이제
내가 안 갔나 봐, 우리가. 그래서 나를 저주하는 거야.
그니까.
맞아.
어, 진짜 재밌다.
아니, 너무 무서운데?
근데 이게 실제로 가면 너무 무서울 것 같아.
아, 그럼 실제로 절대 못 가.
이거, 이거 혼자 밤에 못 할 것 같아. 와!
아, 너무 무섭다.
소리 안 질렀어.
근데 이게 진짜 너무 놀라서 소리가 안 나오고.
대박. 그러니까 이게 순간 이렇게 하게 돼. 너 내가 보이니?
예! 오! 오, 맛있겠다.
아, 진짜 왔어.
언니 오늘 어땠어?
제일 기대했던 게임이었는데 진짜 재밌더라고.
<laughs>
나 이거 계속 할 것 같아. 저같이 공포 즐겨 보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나는 못해.
뭐, 아, 근데 잘하잖아.
너무 무서웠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뭔가.
아니. 나 무서우니까 오늘 나랑 같이 자. 왜? 나 무서워.
음. <laughs> 그러면 내가 지금 두 번 삼행시와 사행시를 했잖아.
응.
원스토어로 한번 사행시.
어, 지금 생각이 났어요. 막.
원,
원래 이런 거를 본 날에는 같이 자야 돼.
스,
스릴러라서 좀 많이 무서워.
토.
토가 나올 뻔했어.
세상에. 어.
어? <laughs> 어? 제발.
<laughs> 오, 그럴싸, 그럴싸.
괜찮죠? 오. 그럼 같이 자는 건가요?
잘했다. 음, 그래.
그래. 뭐야? 뒤에 뭐 있는데?
여러분!
저희랑 같이 방콕하면서
원스토어에서 혜택 받으면서
같이 게임해요. 원스토어 구독 안 하면
꿈에 귀신 나와요. 당장 구독.
구독, 구독, 구독.